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의 우원식 원내대표입니다. 2018년 무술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충성과 용맹 그리고 지혜를 상징하는 황금 개띠의 기운을 듬뿍 받아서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우리 더불어민주당은 지난해 국민의 부름을 받아 9년 만에 정권교체에 성공했습니다. 모두가 잘 사는 경제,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 국민의 삶을 책임지는 나라의 건설을 국민들에게 명받았습니다. 특히 우리 더불어민주당 121명 의원 전원은 민생 살리기에 문재인 정부의 안정적 국정 운영을 뒷받침하기 위해 지난 1년 쉬지 않고 달려왔습니다. 예산과 추경, 정부조직법, 인사청문회, 민생, 개혁입법 처리 등 나라 곳곳에 민심의 숨결을 불어넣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부족한 부분도 있었습니다만 막힌 곳은 뚫고 끊어진 곳을 이으며 상생과 협치의 세기를 내왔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나라다운 나라, 새로운 대한민국을 꿈꾸는 국민의 염원을 우리 국회가 받아 안을 수 있도록 민생입법과 개혁과제 처리에 보다 박차를 가했습니다. 국민의 눈물을 닦아주는 정치, 국민의 삶을 변화시키는 정치, 변화와 개혁을 선도하는 정치를 위해 국민과 함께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성공, 나아가 대한민국의 성공에 든든한 디딤돌을 하나하나 놓아가겠습니다. 국민이 주인인 대한민국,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여정에 더불어민주당이 앞장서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도 함께 동참해 주십시오. 희망찬 새해 원하시는 모든 걸 이루시고 댁내 두루 평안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